트럼프와 머스크 충돌, 함정을 판 사람이 있다. 뭐 이런 기사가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백악관 인사팀장이 작전을 해서 둘을 싸우게 했다는 거야. 어, 아주 기상천외한 어, 이제 얘기네요. 이제 볼 별 가치도 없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그냥 이런 기사들이 여러분들 많이 나오면 여러분들 조회수도 하고 뭐 사람들이 혼돈에 빠지잖아요. 어, 둘이 싸우는데 진짜 백악관 저 인사팀장 때문에 싸웠나? 여러분들 조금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얼마나 전 세계 제일 똑똑한 사람이고요. 전 세계 최부자잖아요. 그죠? 자, 트럼프 정치의 달인이죠. 근데 이 둘이 갑자기 싸웠대. 근데 이 둘이 백악관 인사팀장의 작전 때문에 싸우면 이 둘이 바본가요? 이 둘이 인사팀장 손에 놀아날 정도로 바보냐 말이에요. 당연히 아예 말이 안 되잖아요. 당연히 아예 말조차도 되지도 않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런 걸 보고 이제 흔들리는 거예요. 그죠? 저는 이 둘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제가 럼프 형 지금 뭔가 하나 우리 연극이 필요한 것 같아 이러니까 럼프 형이 머스크야, 그러면은 네가 앱스테인 파일로 나를 공격을 해. 이 정도면 사람들이 속을 거다 라고 해서 지금 대판 쇼를 하고 있다. 어느 날 갑자기 둘이 또 여러분들 어, 포옹하거나 뭐 악수하거나 이러면서 어허 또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때 되면 사람들이 허탈하겠죠. 늘 그렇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리플 xrp 아까 여기서 칠천억 원, 자, 여기 한 오억 달러 규모, 요게 리플 주소에서 익명 주소로 이체됐다. 자, 리플 주소에서 익명으로 갔다. 자, 암호화폐 거래소 제미니도 기업 공개 신청서를 제출했다. 그래서 서클 아이피오 대박 이어받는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유에스디씨에 서클이 아이피오를 했는데 이제 대박을 쳤습니다. 그래서 자, 불장 지금 장이 좋으니까 하락장 가는 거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 하락장 때 이 금융 엘리트들이 아이피오를 할까요? 그죠? 얘네들이 또 아이피오를 하는 거는 불장이라는 흐름을 타고서 하는 건데, 지금이 불장이라고 생각을 못하는 사람들은 얘네 이런 금융 엘리트 형들이 왜 아이피오를 할지 생각을 해봐야지 앞뒤가 안 맞는 거죠. 그죠? 자, 아이피오 성공 서클, 다음 암호화폐 상장 기업은 그래서 뭐 제미니 뭐 있고 리플사도 여러분 상장을 해야 됩니다. 그죠? 이미 대박을 쳤다. 불장 아닌데 이런 거 상장 안 합니다. 그죠? 불장일 때만 상장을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고.